어제 그 시편 그 육십구 편의 음, 앞부분의 말씀을 이어서 오늘 십구 절 말씀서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과 같이 이 시인 다윗은 주를 위하여 지금 비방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다윗이 어, 이렇게 비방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대적들은 다윗이 너무나도 근심 가운데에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데 오히려 비방하고 조롱하고 또한 놀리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지요. 우리 주님께서 나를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겁니다. 그 주변의 사람들은 가족과 그러한 형제들까지 다윗에게서 다 돌아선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돌아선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지금 다윗은 어떻습니까? 우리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비방이라든가 그러한 것들이 다윗의 시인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며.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성령이 충만해서 기쁨이 충만하면 좋겠는데 오히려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근심이 그의 마음 가운데 충만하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근심이 충만합니다. 참 이게 얼마나 답답한 상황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불쌍히 여길 자를 찾고 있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사람 가운데에서는 그렇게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 바로 고립무원과 같은 상황이 바로 이 지금 시인의 상황, 다윗의 상황입니다. 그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쓸개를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쓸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쓴 것이지 않습니까? 가장 쓴 것으로 음식물을 주니 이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목이 마른 데에 초를 갖다 주니 이 여기에 나오는 이 초는 신포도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그 시고 맛이 없어서 평소에 먹지도 않는데 그러한 것들을 마시게 하는 그러한 상황. 그 원수들이 이들에게, 이 다윗에게, 시인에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다윗의 또 다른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앞부분에서는 그 우리 그 앞부분의 우리 기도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었는데, 지금 이십이 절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그 다윗을 또한 시인을 괴롭게 하는 그러한 그 원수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원수들을 향하여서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저주의 그러한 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이 시작할 때 소산님에 맞춘 노래, 이 백합화의 운율에 맞춘 노래라고 하는데, 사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야, 이것을 백합화에 맞춰서 이러한 시편을 부른다라는 것이 참 그 운율에 맞춰서 부른다라는 것이 야, 이게 참, 어, 얼마나 억울한 마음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근데 오늘 이십이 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시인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에게 지금 쓸개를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지만 그들은 풍성한 밥상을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평안이 넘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올무가 그 밥상이 되게 하시고 평안이 덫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그것뿐만 아니라 눈이 어두워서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해달라고 또 간구하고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앞에 그 다윗을 보게 되면 자신의 눈이 그 쇠하여서 볼 수조차 없다라고 했는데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보게 어두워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주의 분노로서 그들 위에 부으시고 맹렬하신 노로서 그들에게 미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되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들의 거처라는 것은 그들의 집 아닙니까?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해달라는 것은 자손이 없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행하고 있는 그 죄악에 죄악을 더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공의에 그 구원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시편을 보면서 어떻게 이러한 그 시편을 여기에 기록할 수 있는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들 때, 어, 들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이러한 시편을 보면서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다윗이 이렇게 올무가 되며 평안이 덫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다윗의 그러한 원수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원수라는 것이죠. 다윗을 핍박하는 원수일 뿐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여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그 물론 우리가 사랑으로 여러 이 시대를 감싸 안고 사랑해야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올바르지 못한 것을 향하여서는 거룩한 분노를 또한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옳은 것이 옳은 것이고 그른 것이 그른 것이죠. 우리 이사야서 말씀에서도 흑과 백에 대하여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그 어그러뜨려서 하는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올바른 정의를 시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오늘날도 기도해야 됩니다. 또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두 번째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다윗이 이렇게 그 원수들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지만 다윗의 그러한 일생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 그 블레셋이라던가 그 암몬이라던가 모압이라던가 하나님의 대적을 향해서는 다윗이 직접 나가서 전쟁도 치릅니다. 그러나 다윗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다윗의 가장 큰 대적이었던 사울과 또한 그 이스라엘 안에서 그를 괴롭게 하였던 여러 사람들을 향해서는 어떻습니까? 다윗이 그의 손을 들어서 원수 갚지를 않습니다. 철저하게 그러한 일을 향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당할 때에 우리가 원수를 갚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세요. 우리가 만약 원수를 갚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겠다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의 영혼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그 사람 미워하느라고 너무나도 힘들죠. 지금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원수조차도 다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에 대한 또 다른 그러한 해석은 무엇일까요? 저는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이 완벽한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제가 이 말씀 나올 때마다 항상 읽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이 말씀 기억하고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로마서 우리 십이 장 우리 말씀 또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우리 십칠 절서부터 우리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원수 갚음을 다 맡기기 때문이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갚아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대신 우리는 무엇 할까요? 우리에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 원수라고 하여서 뭐 그게 아니라 우리와 엮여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을 그냥 우리가 하듯이 평소에 하듯이 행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잠자야 될 때는 어떡합니까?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한 우리가 행해야 될 것들이 그러한 사람들로 인하여서 영향을 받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하나님 앞에 맡겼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맡겼기 때문이에요. 다윗의 그러한 시들을 보게 되면 동굴 안에서도 기도하고 동굴 안에서도 찬양합니다. 그, 그 원수들 가운데 그 막 발걸음이 들리는 속에서도 어떻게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맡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서는 어떻게 할까요? 또 잠도 열심히 자요. 자기 할 것들 또 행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맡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원수 갚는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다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시편 육십구 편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 육십구 편 말씀도 하나님의 원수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육십구 편의 말씀들을 어디에 인용이 되고 있냐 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또다시 인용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이죠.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은 경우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 말씀은 어디에서 인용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까? 우리 요한복음 우리 말씀에서 우리 인용되고 있죠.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근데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앞에 나와 있는 한 단어가 있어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내가 목마르다. 그러니까 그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 하면 신포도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입에 이렇게 마시게 하는 것이죠.
쓸개와 같은 그러한 음식물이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가장 마지막에 그 다음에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구원은 무엇일까요? 이 우리의 모든 것까지, 우리의 모든 죄악까지, 사실은 우리는 미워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여러 가지 마음들을 갖고 살아가지만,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바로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죄인인 우리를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이 신, 신포도주를 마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죠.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값을 다 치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러한 모든 죄를 향하여서 다 치루신 예수님의 그 구원의 모든 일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아세요. 다 아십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도 보게 되면 이 말씀도 신약성경에 인용이 되어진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인용이 되어져 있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말씀에 인용이 되었어요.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우리 사도행전 우리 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더라. 지금 이것은 가룟 유다가 그 스스로 목을 메어 죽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사도를 세우면서 사도 베드로가 인용하였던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로서 따라다니는 듯하였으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반역하였던 가룟 유다에 대하여서 오늘 시편 말씀은 예언한 그러한 말씀이죠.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우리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게 되면 새 예루살렘의 열두 사도의 기초석에 이름이 기록될 수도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고 예수님께 대하여서 반역하고 예수님을 팔아버렸던 사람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가 그 열두 기초석에 쓰여지는 그러한 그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과 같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결국 오늘 말씀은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며 따라올 것을 또한 권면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의 택하심이 있는 성도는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구원받은 성도는 또한 믿음으로 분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라가야 됨을 기억하십시오. 원수까지도 다 맡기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오늘 이렇게 다윗이 어, 이 원수 갚음까지도 다 주님 앞에 맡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다윗의 그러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이십구 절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다윗의 찬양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 우리 육십구 편 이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지금 다윗은 가난하고 슬픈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다윗의 그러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찬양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여주시옵소서. 높여주시옵소서. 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까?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 맡겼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 앞에서 다윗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원수 갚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이제 찬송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삼십일 절 말씀도 보시죠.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이 더욱 기쁘시게 된다라는 것을 보면서 자신이 찬양하며 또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함께 찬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십구 편 우리 삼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저는 오늘 이 삼십이 절의 말씀을 마음속에 꼭 붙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분명히 다윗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온전히 맡기고 기도하고 원수 갚는 것까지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난 다음에 믿음으로 맡겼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얻는 것이죠. 지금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향하여서 또한 이 시편을 듣는 그러한 사람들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살아나게 할지어다라고 지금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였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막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맡겼기 때문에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향하여서도 힘을 낼지어다. 힘내라. 할 수 있어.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자 하라고 권면하고 힘을 내는 것이죠. 이렇게 힘을 내시는 우리 귀한 성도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모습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신 주님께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린 자들에게 힘을 내라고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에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십시오. 고난 중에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주님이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갇힌 자와 같은 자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또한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을 건설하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종들의 후손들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게 될 것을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육십구 편 말씀에서는 세 가지의 그러한 기도와 그러한 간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원수 갚는 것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죠. 그리고 나의 영혼을 향하여서는 살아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을 붙잡으심으로 말미암아 주 은혜 안에서 오늘도 힘내시며 살아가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